안녕하세요. 우리가 부추 사오면 다 못 먹고 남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비닐에다 담겨진 채로 넣어놓으면 많이 상해요. 그래서 오늘은 부추 보관법에 대해서 좀 해볼게요. 이렇게 봐가지고 상한 거 있나 이렇게 다 다듬은 다음에요. 부추 우리가 먹고 남잖아요. 그러면 이걸 한꺼번에 신문지에 말지 말고요. 신문에 이렇게 조금씩 끝에도 다 다듬어야 돼요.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접촉이 덜 해가지고 오래 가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요, 어, 조금 보관이 오래 가는데 이 비닐에 넣어 있는 상태로 두면은 빨리 상하니까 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또 오래 보관할 때 냉동에다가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씻는 법하고 냉동에 보관하는 법 한번 해볼게요. 다듬은 부추는요, 이렇게 한 줌씩 쥐고 이 뿌리 쪽을 깨끗하게 신경 써서 씻으면 되는 거예요. 엉클어트리면 나중에 썰 때 좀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지런하게 문질러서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부추도 풋내가 많이 나니까 조심해서 살살 씻어야 돼요. 또 부추가 좀 돼가지고 시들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에다가 뿌리를 좀 담근 다음에요. 요렇게 하면은 조금 신선해지거든요. 처음엔 이렇게 비벼서 뿌리 쪽을 씻었잖아요. 두 번째는 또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살살 해야 돼요. 애기 다루듯이. 그래야 풋내도 안 나고 으치지도 않아요.
이렇게 다 씻은 부추를요, 물기를 최대한으로 뺀 다음에 썰 거예요. 저는 부추 찌다가 남은 거 이렇게 해서 냉동에다가 얼려놓고요. 뭐 계란국 끓인다거나 아니면 또 부추 쓸 일이 있을 때 달걀말이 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하나씩 꺼내 쓰면 좋거든요. 이렇게 냉동에 보관한다는 것은요, 조리하기 직전에 꺼내야 돼요. 이런 걸 미리 꺼내서 이렇게 재료 준비하기 전에 꺼내 놓잖아요. 그럼 얘가 다 녹아버려 가지고 먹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꺼내면 바로 쓰도록 하시면 돼요. 썰어 보겠습니다. 부추전 부쳐 먹을 때는 너무 송송 썰지 말고 좀 알맞게 썰어서 보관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요, 하면 되고요. 송송 썰어 볼게요. 계란말이 할 때 그 용도로 송송 썰었습니다. 씻을 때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면은요, 썰을 때도 이렇게 간편하고 좋거든요. 이렇게 다르게 썰었거든요. 용도에 맞게 쓰면 되거든요. 송송 썰은 부추예요. 부추전이나 이런 거 해 먹을 때 쓰려고 조금 크게 썰었습니다. 부추 조금 남았다고 그냥 그대로 넣지 말고요. 빠른 시일 내에 먹을 거면은 이렇게 신문에다가 말아서 냉장에다가 넣어 놓으면 되고요. 오래 먹을 거는 이렇게 해서 냉동에다 보관하면 돼요. 버리는 거 없이 끝까지 다 먹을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세요.